오늘 바쁘신 가운데 홍천광역철도 정책자문위원회 회의에 참석해 주신 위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풍부한 경험과 또 전문 지식을 갖추고 계신 여러분들을 위원님을 모시고 홍천광역철도 정책자문위원회를 개최하게 된 것도 이러한 우리 지역의 현안 문제를 풀어나갈 수 있는 정책적 자문을 받기 위한 자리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사실은 이 용문 홍천이라는 철도 노선을 처음 본 게 4차 국가 철도망 연구할 때 처음 봤고요. 그래서 왜 이런 철도를 요구할까라고 저는 그때 굉장히 이상하게 생각을 했고, 오늘 뭐 장진영 박사가 발표한 자료에도 나오듯이 뭐 하루 최대로 봐야 수요가 5,000명이라면 과연 진짜 철도가 필요한가라는 생각까지 듭니다. 용문 홍천을 굳이 고집하셔야 될 이유가 뭘까? 아까 장진영 박사 발표에서도 용문 홍천을 해서 홍천에서 청량리까지 가는데 1시간 20분이에요. 근데 GTX B가 춘천까지 연장이 된다고 하면 홍천 쪽에서 남춘천으로만 연결을 해주면 청량리까지 50분이면 갑니다. 왜 용문 홍천을 그렇게 고집하시는지 잘 모르겠어요, 저는. 그래서 어쨌든 경기도기 때문에 용문 쪽은 협의가 굉장히 어려울 거예요, 광역철도라서. 그렇기 때문에 아예 강원도끼리 해서 춘천으로 연결하든 아니면은 원주로 연결해도 마찬가지입니다. 원주로 연결해도 원주에서 강릉선 타고 바로 올라간다 생각해버리면 역시 또 한 50분, 55분 남짓이면 갑니다. 상황이 계속 변하고 있거든요. 상황이 변하고 있는데 상황 변화는 모르시고 계속 이제 용문 홍천만 고집을 한다는 것이 과연 합당한 일인가 저는 잘 모르겠어요.
교수님께서 그 읍면계획 또는 그 공약, 그 비전 그런 것들을 그것과 전체적으로 연결되는 어떤 그림도 좀 보여주시면서 이쪽에 그 수요에 좀 반영될 수 있는 것, 또 그리고 그 역세권하고 그 3단 개발, 기업 전략 뭐 그런 것까지 같이 엮어서 BC를 사타 그 안에 넣어서 BC를 좀 더 높일 수 있는 것, 그것을 우리가 충분히 검토하는 게 좀 필요하지 않은가 하는 생각입니다.
저희가 범군민 추진위 지금 뭐 그 철도 추진위가 계셔요. 그 단체는 이제 민간인들로 구성이 돼갖고 운영을 하는 그런 단체인데, 그런데 이렇게 큰 국가 사업을 앞두고서는 계획을 하는 중에 예산이 없다 보니 아주 퍼포먼스든 뭐 현수막을 하고 걷고, 저는 어떻게 표현을 한, 지난번에도 이제 회의를 통해서 어떤 표현을 했냐면 이불 속에서 만세 부르는 거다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이렇게 한다고 해서 이게 선정이 된다고 하면 어느 누군들 못하겠습니까? 근데 이게 다 이제 예산과도 관련이 되어 있고, 이 자문위원회를 지금 하고 있는데 그 민간 추진위하고 연계가 그렇게 매끄럽지도 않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좀 소통을 통해서 민도 움직여야 될 상황이 있고 군도 또 움직여야 될 상황이 있어서 정말 퍼즐처럼 딱 맞아갖고 해도 사실은 되게 힘든 상황인데 그게 좀 분리가 되고 아직까지도 이제 의견들이 서로 이렇게 있다 보니 지금 뭐 경제성 점수를 하기 위해서 생활인구 전제 그것도 저희도 생활인구를 늘리고 출퇴근 인구가 아니라 이제 관광 인프라를 구축을 해갖고 뭐 나중에 이런 그림은 이제 저희들도 다 생각을 하고 있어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지금 이 자문위원회에서 오늘 이제 첫날이라서 저 계속 지속적으로 뭐 발전 방안이 계속 나오겠지만 지금 저희는 사타도 지금 통과가 안 된 상태고 그 다음에 그 시간이 또 지나서 내년 총선이 지나기 전에 과연 그 다음 단계로 갈까 안 갈까 이것도 이제 아직도 안개 속에 있는 상태에서 지금 이거를 논의하는 자체가 저는 참 좀 그렇습니다. 그래서 앞이 캄캄한데 해답이 없는 상황.
네, 그렇죠.
정책자문위원회라고 해서 이제 발족을 해서 회의를 하면서 좀 주된 건이 이제 용문철도와 관련해서 이 부분을 어떻게 좀 해결해 나갈 수 있을까라는 게 좀 주된 이렇게 좀 얘기가 됐으면 좋은데, 서두에 또 그 우리 최진석 <laughs> 우리 뭐 박사님이나 우리 그래서 이게 뭐 여는 이제 춘천 쪽의 얘기가 나오고 하다 보니 이게 그 지금 또 그 얘기가 또 이렇게 밖으로 흘러나가다 보면 우리 홍천 국민들은 상당히 혼란스러워하고 어디에 초점을 맞춰서 가야 될지 이 부분이 이제 상당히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다시 이 정책위원회라는 데서 춘천 쪽의 얘기가 나오면 이 그동안 그 용문홍천 철도를 추진하면서 <clears throat> 홍천 그 추진위원회가 구성이 됐는데 추진위원회가 뭔 필요가 있을까? 이 자리에 왜 앉아 있을까라는 그런 이제 의문점이 생깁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강원도에 뭔 사업을 하려고 하면 뭐 도에서도 와 계시지만 우리 PC값 나와서 강원도에 사업하는 거 그렇게 없습니다. 전부 다 정치적으로 해결을 한 부분이지, 장진영 우리 그 박사님께서 이제 그 설명을 할 때 역사를 하나 죽이자 이런 말씀을 이제 하셨어요. 그 양덕원역을 얘기하셨는데, 양덕원역을 줄이고 나서 홍천군민이 그 수용을 할까요? 그 부분은 절대 있을 수 없는 그런 얘기는 어디 가서 좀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어디 가서 발표하실 때 그런 얘기를 안 하셨으면 좋겠고, 우리가 강원도가 의지만 있으면 양평 눈치 볼 거 사실 없거든요.
많은 얘기가 나왔지만 우리 그 홍천 광역철도 정책자문위원회가 구성된 거는 지금 현재 추진하고 있는 용문 홍천 철도를 어떻게 하면 관철을 시킬까. 예, 지금 우리가 용역도 하고 국토부에서 사탄을 하고 있지만 어떻게 하면 이거를 관철을 시켜서 기재부로 넘길 수 있을까, 예타를 받을 수 있도록. 그게 관건이라서 자문회를 저는 만들었다고 생각을 하고요. <clears throat> 그래서 지금 이제 위원님들께서 말씀하신 거는 저는 조금 실망스럽습니다. 왜냐하면 그게 이제 정답일 수는 있지만 <clears throat> 우리는 홍천 군민은 지금 용문 홍천 철도에다가 사활을 걸고 목숨을 걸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럼 어떻게 됐든 간에 이 사업을 추진을 해서 성공을 시킬까, 목적을 달성을 할까, 이거를 좀 같이 논해 주는 경우가 됐으면 좋겠다는 좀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 이제 그 예전서부터 나왔던 원주 춘천의 거론이 이 자리에서는 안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이 사업 자체는 2008년도에 국토부에서 10억이라는 예산을 세웠댔어요. 진짜. 그걸 3년 동안 끌다가 불용 처리를 했는데 그건 사유가 있습니다. 그때 추진을 했고 그때 그 계획이 2014년까지 준공하는 게 목표였댔어요. 그럼 그거를 지금 추진 안 하는데 우리는 지금 그거를 추진해달라고 지금 요구를 해야 될 판이고, 그 당시에 이 사업이 필요가 없었으면은 그 국회에서 그 10억이라는 예산을 세웠겠습니까, 예산을. 그리고 2008년도, 그 예산 2007년도에 세웠고 2008년도에는 그 30억을 세워서 토지 보상을 하자고까지 거론이 됐던 사업이에요, 이 사업이. 근데 이걸 이제 여지껏 그 정치적인 논리 때문에 못했던 사업인데, 그래서 이번에는 이 사업 자체가 아까 110대 과제에도 포함이 되어 있고, 또 윤석열 대통령이 여기 오셔서 자, 이 사업은 꼭 추진하겠다. 이거 군수님 공약사항이기도 하지만 대통령 공약사항이네요. 그럼 대통령 공약해놓고 이 사업을 안 하겠습니까? 그래서 국토부에서도 이 사업을 그 선도지구로 5개를 선정하지 않았습니까? 그 국토부에서 5개 선정한 거는 사업을 추진하겠다는 의지가 보이는 거예요, 선도지구로. 그래서 국토부에서 이 사업을 선도지구로 해놓고 안 하면은 국토부가 쪽팔리는 거예요, 사실. 아니, 쪽팔리는 거 맞죠. 홍천의 미래는 진짜 암울해집니다, 이번에 안 되면. 그래서 우리 홍천 국민들이 이번에 목숨 걸고 이 사업을 관철을 시켜서 끌고 가야 되겠다.
오늘 이 자리는 잘 아시겠지만 저희 지역에 철도 추진 범국민 추진위원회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 지역의 염원을 정부에 전달하고 또 우리 지역의 현안 사업이라는 것을 정부에 적극 알려서 이 사업을 좀 적극적으로 추진해 나가고자 하는데 그 분명한 목적이 있고요. 또 오늘 새롭게 출범한 이 정책자문위원회는 철도추진위원회에서 추진하는 것은 추진하는 대로 민간 차원에서 진행을 하되 이 정책적인 그리고 이 사업을 추진하기 위한 여러 가지 대안과 방안을 찾아나가기 위한 그런 자문위원회입니다. 오늘 냉철하게 이 사업에 대해서 지적을 해주시고 또 대안도 말씀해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드리고 앞으로는 물론 그 여러 가지 이 사업에 대한 지적해 주신 것처럼 분명한 문제는 있습니다만 그런 문제를 해결해 나가기 위한 방안도 함께 고민해서 논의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